안녕하세요. 어머, 제가 지금 보름 만에 키핑장 왔는데요. 세상에 아이들이 물 고파 갖고 쪼글쪼글 말랐어요. 이 겨울에는 한 달 만에 와도 이렇게 마르지는 않았는데, 이게 지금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그냥 너무 물이 고파 갖고, 이것 좀 보세요. 지금 한 보름 전에 와서 물 주고 한 보름 만에 왔는데, 아, 요 씨방 완전히 여물었어요. 세상에. 너무 잘 여물었네요. 여기 미니 밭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아주 잘 있네요. 지네들끼리 아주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그죠. 많이 컸네요, 여기. 너무 잘 있고, 예, 마리아 금도 얘가 지금 이거 씨방을 제가 수정을 해놨는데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수정이 된 것도 있어요. 이거 보면 요 제이드스타 금은 완전히 수정이 잘 됐네요. 아주 씨방이 씨가 완전히 맺혔어요. 얘네 스텔라도 씨가 아주 잘 맺힌 것 같아요. 이렇게 야무지게 씨가 맺혔네요. 이거 자연자구인데 이거 난산이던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아가가 엄청 많이 컸어요. 여기 또 위에 또 아가가 또 하나 나오네요. 너무 비좁은데. 얘네 이렇게 물 고픈 것 좀 보세요. 물이 너무 고파. 아, 이 꽃대가 아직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
얘도 지금 물이 너무 고프고 있어요. 얘 봄에 분갈이 해줬더니 이렇게 잘 자라네요. 아주. 여기 아가가 몇 개나 나오고 있어요. 요거 실버스타. 요거 실버스타. 완전히 목도리 자구예요. 목도리. 목도리. 아, 얘도 엄청 통통해졌네요. 이 아이 좀 보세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아, 방울복랑금 색깔 이쁜 것 좀 봐요. 아, 돌기마리아. 이 돌기마리아도 제가 수정을 시켰는데 씨가 제대로 안 맺힌 것 같기도 하고 벌써 완전히 말랐어요. 이게. 이게 누베라 금인데요. 얼굴이 여기 자군지 꽃대인지 나오고 있네요. 아, 얘네들도 여기 자구 나오는 것 좀 보세요. 여기 쪼꼬미들도 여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. 어머, 화이트 그린이 꽃핀 것 좀 봐요. 저 화이트 그린이 꽃핀 거 처음 봐요. 아, 얘네들도 엄청 자리를 못 잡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아카이 쓴 글래무금. 얘도 잘 자라고 있네요. 요 원더우먼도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 아가도 내주고, 요거 씨방도 수정이 잘 돼가지고 씨방도 잘 안고, 요 카시오 적금도 씨방이 제대로 앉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 오로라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아주. 얼려심 아주 그냥 다들 잘 있답니다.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우리 마스코트 토끼도 잘 있고요. 리틀 장미인데 요거 모주는 죽었어요. 모주는 죽고 옆에 있는 아가들을 띄워가지고 심어놨더니 요렇게 또 자리 잡고 잘 크고 있네요. 요 살구미인도 너무너무 색깔이 이뻐요. 아, 다들 너무 예뻐요.